신랑 신부 맞절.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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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어이구 서로 눈치 보기. 아이고. 아이고.
황금과 같은 일요일 오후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다음 내용을 약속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바빠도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을 잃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남편을 존중하며 아내로서 최선을 다해 내조하겠습니다.
경상도 남자답게 묵묵하게 아내가 하기 힘든 집안일과 음식물 쓰레기는 제가 버리겠습니다.
전라도의 손맛으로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지 않게 맛있는 요리를 하겠습니다.
신랑 윤한석 군과 신부 황윤아 양의 결혼식을 여러분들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양가부님 입장하시죠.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님 등장하시죠. 가장 아름다운 신부님 입장하시죠.
우리를 쏙 닮은 아이를 낳아 건강하고 올바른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아이의 얼굴과 성격은 아내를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성격은 남편을 닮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마워, 사랑해, 미안해 라는 표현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말은 잘생겼다를 제일 많이 하겠습니다.
잘생겼다는 말을 많이 해주는 만큼 돈을 벌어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을 가지고 평생 변함없이 서로만을 바라보며 사랑할 것을 부모님들 및 하객 여러분들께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일 신랑 윤한석,
신부 황윤아.
두 사람이 부부의 연을 맺어 서로 아끼며 믿어주고 서로 사랑하는 슬기로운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에 양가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이루어진 것을 선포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때론 힘들고 괴로울 때가 많겠지만 그럴 때마다 서로 허심탄회하게 상의하고 마음을 달래주고 다독이면서 응원해주고 그렇게 원만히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바랍니다.
하객분들께 인사.
윤아야, 아빠가 너무너무 좋아. 기분 좋아. 하여튼 사랑한다. 하여튼 행복하고 어? 잘 살아. 사랑해.
착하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아주면 좋겠어. 고마워.
우리 가족 전부 다 행복하고 화목하게 살자. 건강 잘 지키고 오늘 결혼 축하하고 잘 살아. 사랑한다.
어, 오늘 결혼 축하하고 오늘 마음 먹은 것처럼 행복하고 즐겁게 살길 바래. 사랑해.
우리 둘째 언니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고 오늘 결혼할 때 보니까 진짜 너무 예쁘더라. 우리 작은 형부도 엄청 착하니까 둘이 결혼 생활 아주 잘했으면 좋겠어. 사랑해.
윤아야, 결혼 축하해. 사랑해. 언니 결혼 축하드려요. 오늘 너무 예뻐요. <laughs>
어, 윤아 언니 결혼 축하하고 어, 잘 살아.
항상 밝고 똑부러지는 언니 가정 일어서도 더 행복했으면 좋겠고. 윤아야, 오늘은 너의 날이야. 너무너무 예쁘다. 축하해.
언니 결혼 너무 축하해. 잘 살아. 윤아야, 한석이 오빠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어, 한석아, 윤아야 결혼 축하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
아, 한석아 결혼 축하하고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아라.
앞으로 잘 살길 바랄게. 축하한다.